이튿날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갈새 욥바에서 온 어떤 형제들도 함께 가니라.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베드로가 일으켜 이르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하고
더불어 말하며 들어가 여러 사람이 모인 것을 보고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고넬료가 이르되 내가 나흘 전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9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느니라 하시기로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우리는 유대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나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유대인인 사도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와 만나는 장면, 그리고 베드로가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하는 내용입니다. 우리는 먼저 만남의 장면에서 배울 점을 살펴보고 이어 고넬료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장면에서 배울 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만남의 장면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은 기도하는 사람들이었던 베드로와 고넬료의 겸손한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주관해 가십니다. 이방 선교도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지금 문을 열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주관해 가시면서도 그 일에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이방인 고넬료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것도 그렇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 해버릴 수도 있습니다. 굳이 고넬료에게 베드로를 초청해서 말씀을 들어라 이렇게 하시지 않고 천사를 통해 복음의 내용을 다 들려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베드로를 초청해서 그에게 말씀을 들으라고 하십니다. 그러니 고넬료는 베드로를 초청할 수밖에 없습니다. 베드로를 초청해서 베드로에게 복음의 말씀을 듣는 것은 고넬료가 순종해야 하는 일이 되는 겁니다. 또 베드로에게도 그렇습니다. 그 의미가 무엇인지 골똘하게 생각하게 하는 환상을 보여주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모든 것을 베드로에게 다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고넬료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다 알려주시고 이방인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도 세세하게 설명해 주시는 그런 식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를 않으십니다. 베드로가 스스로 골똘히 생각하게 하시고 베드로가 움직이며 행동해야 될 여지를 많이 남겨두십니다. 왜 그렇게 하시느냐? 하나님께서 사람과 협력하시기 위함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상당수 하나님의 일들은 사람과의 협력으로 이루어집니다. 물론 주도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도하고 하나님이 앞장서서 이끌어 가십니다. 하지만 사람이 자신의 생각과 판단, 자기의 자유로운 의지를 가지고 순종하는 가운데 하나님은 자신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가리켜 협력이라고 합니다. 달리 말하면 하나님은 자신의 일을 주도적으로 이루어 가시는데 그 가운데 사람을 자신의 동역자로, 자신의 파트너로 삼아 가신다는 겁니다. 이 협력, 동역의 차원에서 기도가 중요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기도하는 사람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해 가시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와 고넬료의 만남을 보더라도 이 두 사람은 다 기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환상을 본 시간도 모두 기도하는 시간에서였습니다. 그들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은 환상을 보여주셨고 늘 기도에 힘쓰던 이 두 사람을 만나게 하시면서 이방 선교의 문을 여신 겁니다. 또한 베드로와 고넬료 이 두 사람 모두 말씀이 떨어지면 즉시 순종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이방인에 대한 자신의 고정관념과 유대교의 전통적인 규례를 다 내려놓고 이방인에게로 가라는 말씀에 순종합니다. 자기 생각, 자기에게 익숙한 관례를 내려놓고 주신 말씀에 순종한 것입니다. 고넬료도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 주신 말씀에 온전히 순종합니다. 베드로를 청하라는 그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전하는 말씀을 들으라는 그 하나님의 명령에도 적극적으로 순종합니다. 24절 말씀에 보면 고넬료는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다 초청해 놓고 베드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베드로에게 말씀을 들으라는 그 명령에 아주 적극적으로 순종하고 있는 겁니다. 또 베드로가 왔을 때도 보면 고넬료는 베드로에게 엎드려 절하면서 그를 높이고 환영합니다. 이 고넬료는 유대인들을 식민 지배하고 있는 로마 제국의 군대 장교입니다. 그에 비해 베드로는 식민 지배를 받고 있는 일반적인 유대인입니다. 왕족이나 귀족이 아닌 식민 지배를 받고 있는 일반 유대인들은 보통 로마 제국의 군병들에게 무시를 당하고 업신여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고넬료는 로마 군대의 장교로서 유대인인 이 베드로에게 엎드려 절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 사병도 안 하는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왜 이렇게 하느냐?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베드로에게 말씀을 들으라는 하나님의 지시가 있으니 그 지시를 받들어 베드로 앞에서 아주 겸손하게 반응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고넬료가 자신의 지위라든가 권위 같은 것에 매이지 않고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히 반응하고 순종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베드로와 고넬료는 기도하는 사람들이었고 동시에 자신을 비우고 내려놓으면서 순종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베드로와 고넬료를 사용해 가시면서 이방 선교라는 위대한 역사를 열어가신 겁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지금도 기도하는 사람들, 순종하는 사람들을 자신의 동역자로 삼으시면서 일해 가십니다. 달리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와 순종 가운데 우리와 협력하시며 일해 가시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한다고 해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의 뜻과 소원대로 다 이루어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순종한다고 해서 우리가 꿈꾸고 열망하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고 순종하는 가운데 무엇이 이루어져 가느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져 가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며 순종할 때 내가 원하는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져 감을 분명히 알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순종해 갈 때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셔서 그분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이를 꼭 기억하시고 언제나 기도하고 순종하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동역자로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님의 일을 아름답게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어 베드로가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하는 장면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은 복음은 이방인까지 포함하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능력이라는 겁니다. 34절부터 43절에 보면 고넬료를 만난 베드로가 하는 말이 쭉 나옵니다. 베드로는 먼저 33절, 34, 35절에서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지 않고 중심을 보심을 말합니다. 이 말은 이방인이라 하더라도 하나님께 신실하게 반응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다 받아주신다는 뜻입니다. 베드로를 비롯한 유대인들은 외적인 이방인이라면 일단 거부하고 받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지 않으심을 깨닫고서 베드로가 이 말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36절로 43절에 걸쳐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증언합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예비했던 세례 요한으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의 공생애 그리고 죽으심과 부활까지를 쭉 전합니다. 그리고서 이 예수가 바로 메시아이며 예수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 받음을 선포합니다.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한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베드로가 이 복음의 말씀을 전할 때 성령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임합니다. 이방인 고넬료를 비롯해서 고넬료가 부른 그의 친척과 친구들에게 성령이 임하고 이방인인 그들이 방언을 말하면서 하나님을 높인 것입니다. 베드로와 함께했던 할례받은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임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랍니다. 예수 믿는 유대인들과 동일하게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임한 것은 구원에 있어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아무런 차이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이에 베드로는 고넬료와 그 집에 모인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로 세례를 베풉니다. 이방인들을 동등한 교회의 일원, 동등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받아들인 겁니다. 오늘 본문의 이 사건은 대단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전에는 도무지 함께할 수 없었던 이방인과 유대인이 예수님의 복음 안에서 이제 하나가 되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그 전에 베드로를 비롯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 그러면 구원의 대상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 유대인들만 가는 것이고 이방인들은 갈 수 없고 성령도 우리 유대인들이 받는 것이지 이방인에게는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 결코 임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사건을 통해서 그런 것들이 다 잘못된 생각이었고 하나님은 유대인, 이방인 모두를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시고 예수 안에서 성령을 주시며 하나 되게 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 곧 출신이나 혈통, 배경에 따라 차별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십니다. 도무지 함께하지 못했을 유대인과 이방인도 예수님의 복음 안에서 한 성령으로 하나가 되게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예수님의 복음이 분열 많고 갈등 많은 이 세상에서 소망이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 세상은 분열과 갈등이 극심합니다. 민족과 인종, 지역으로 나누어져서 서로 싸우고 갈등합니다. 계층과 계급으로 나누어져서 싸웁니다. 사상과 이념으로도 나누어져서 싸웁니다. 온통 분열과 갈등뿐인 세상입니다. 이런 세상에서는 진정한 화합의 소망을 발견하지를 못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 안에서만 화합할 수 있는 소망을 발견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먼저 우리 안에 갈등과 분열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들 안에 서로 간에 무너뜨리지 못하는 장벽, 넘지 못하는 경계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예수를 믿는다면서 민족이나 지역, 정치 색깔, 성별, 재산 등의 차이를 넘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복음 안에서 그 장벽들을 다 무너뜨리시고 경계를 넘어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 놀라운 화합을 이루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또 그런 가운데 분열과 갈등의 세상에 화합의 소망을 주는 그런 성도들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무쪼록 우리는 갈등과 분열을 유발하는 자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오히려 화합과 하나됨을 교회 안팎에서 이루어가는 그런 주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도 기도와 순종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와 순종을 통해 나의 뜻, 나의 소원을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감을 깨닫게 하셔서 지속적인 기도와 즉각적인 순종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귀한 일에 꼭 쓰임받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예수님의 복음 안에서 갈등과 분열을 치유하고 화합과 하나됨 이루어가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먼저 교회 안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장벽을 무너뜨리게 하시고 모든 경계를 뛰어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는 성도들이 가는 곳곳마다 분열 갈등이 치유되게 하시고 하나되는 귀한 역사가 이루어져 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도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걱정과 근심과 염려들 다시금 십자가 앞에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께 다 넘겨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가운데 하늘 평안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일입니다. 모든 예배의 시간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배에 온 한 사람 한 사람 주의 성령으로 붙잡아 주시고 모든 성도들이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케 하여 주옵소서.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이후에도 우리 하나님 충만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